윤핵관으로 불렸던 장제원.
음. 잘 지내 요새?
어, 잘 못 지내서 여쭤보려고.
아, 그래?
지금 요번에 사건이 하나 터졌는데 성폭행 뭐 연루돼갖고 옛날 사건이거든요. 옛날 뭐 언제야? 이천 몇 년도인데? 아무튼 그게 문제가 아니라,
음. 성폭행?
네, 성폭행,
그럼 뭐 미투 같은 그런 거야? 그 전에?
네, 그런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분이 아, 나는 안 그랬다, 그런 적 없다 이러면서 이제 자기 의견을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?
음.
그런데 이제 피해자는 뭐 이천만 원 뭐 돈 봉투를 받았다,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사건이 옛날 사건인데 지금 터졌어요.
음.
지금 터졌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.
그냥 이 관상 쪽으로 본다면은 장제원이라는 사람은 무소불위 같은 사람이었거든. 다시 말해서 위에 사람이 없는 거지. 자기가 최고인 거지. 거기에다 또 이래 보면 또 밝히는 상이야. 밝히는 상.
아, 여자를 좋아하는 상이다?
음.
어.
당연히 그런 일이 거의 있었을 거라고 봐.
어.
음.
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그 문제가 커지겠지.
이천십오 년도 사건이에요, 이게.
그, 그분이 경자생이었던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육십 년생. 아니야?
지금요?
응.
잠깐만. 아, 기사 보고 있어서 <laughs> 잠깐만. 육십칠 년이요.
육십칠 년생이야?
네.
어휴, 그, 얼마 안 먹었네? 정미생 양진의 <laughs> 쉰아홉? <laughs> 아홉 수에 삼재니까 이분도 제대로 죽어나가겠네.
음.
분명히 그런 일이 아마 대두가 될 거고, 그로 인해서 아마 치명타를 입겠지. 십 년 전 얘기네.
십 년 전 이천십오 년도 사건이 이제 터진 거예요.
분명히 그게 사실일 거야. 근데 그게 끝난다기보다는 정치 법적으로 이렇게 책임은 못 하더라도 아마 여론이나 이런 게 또 여성 단체나 또 이런 쪽에서 굉장히 몰아붙이겠지.
그러면 앞으로 정치 생명 끝나는 건가요? 이걸로?
그러니까 정치 생명이 끝난다고 보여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타격이 크겠지. 지금이야 뭐, 지금이야 이래저래 이렇게 넘어간다지만 다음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거겠지.
음.
그리고 아홉 수에 삼재야. 뭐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알겠지만 떨어지는 낙엽도 피해야 되는 게 말년들이라고 하잖아. 이분은 제대로 낙엽이 아니라 큰 가지가 하나 떨어진 형국인 게지. 아마 피해가기 힘들 거야.